우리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할까요? 참 잘 오셨습니다. 은혜 많이 받으십시오. 네. 자, 앞뒤 좌우로 인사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네. 요즘에 일교차가 좀 심, 심해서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꽤 쌀쌀합니다. 낮에는 또 온도가 한참 올라가가지고 덥기도 하죠. 그래서 감기 걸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우리 성도분들 중에서도요. 그래서 감기 조심하시고 또 플루샷 아직 안 맞으신 분들은 서서히 이제 맞기 시작하실 또 시즌이 왔는데 다들 몸 건강 또 잘 지키셔서 이제 주일 예배하고 또 생활하시는데 어려움 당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저희들 다음 주일에는 야외 예배 드리잖아요. 이번 주 중에 몸 잘 관리하셔서 야외 예배 때 꼭 나오셔서 같이 자연에서 하나님 예배 드리고 또 친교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또 지금 병중에 계시고 아픈 중에 계시는 분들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전화도 한 번씩 걸어주셔서 성도님들 잘 회복하여서 다음 주에 함께 예배에 나와 하나님께 나아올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을 잘 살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 말씀, 저도 저희 교회에서 한 두 번 정도 이 말씀 가지고 말씀을 전한 적이 있는 것 같고요. 또 여러분들은 평생에 뭐 수십 번 혹은 수백 번씩 이 말씀을 접하여 보셨을 겁니다. 이 질문에, 어, 오늘 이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만나시고 베드로에게 세 번에 걸쳐서 물으시죠. 뭐라고 물으십니까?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오늘 이 질문이 베드로에게만 주어지는 질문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주어지는 질문임을 반드시 마음으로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물으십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하는 내 아들, 사랑하는 내 딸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물어보고 계십니다. 그렇게 질문했을 때 베드로와 같이 우리는 쉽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 사랑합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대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것에 대한 대답은 네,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게 답이 아니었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질문에 대한 올바른 답은 무엇이었냐 하면은 바로 입술에서의 답이 아니라 삶으로서 그 답을 해가며 살아가는 그 삶을 살아야 함을 예수님께서는 강조하길 원하셨다라는 거죠.
입술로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것 당연히 할 수 있고 쉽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처럼 삶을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진지하게 내 스스로에게 물어보아야 하는 질문들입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아니면 사랑하는 거지라고 편하게 생각하며 신앙생활 하는가? 남편과 아내가 부부가 되어서 오랜 세월 동안 함께 살다 보면 서로 사랑한다라는 말 하는 게 부끄러운 단어일 수도 있습니다. 그걸 굳이 꼭 뭐 말로 해서 하나, 행하는 것을 보고 내 마음을 보면 당연히 내가 내 아내, 내 남편 사랑하지 라고 우리가 대답하는 경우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꼭 굳이 입으로 사랑한다 라고 말하지 않아도 내가 그 사람의 마음을, 마음 씀씀이를 알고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눈빛만 봐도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뭘 해줄 수 있는 건지, 뭘 해줘야 되는지를 알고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짜 사랑하는 것이 되겠죠. 물론 워낙 표현을 잘 못하는 남자들 때문에 아내들에게 사랑한다라는 말을 잘 해야 합니다라고 가르치고 있기는 하지만요. 반대로 말로는 사랑한다라고 잘하지만 정작 사랑하는 마음은 느껴지지 않고 사랑하는 행동만, 행동도 보여지지 않는다면 차라리 사랑한다라는 말은 못해도 삶으로, 행동으로, 마음으로 사랑을 표현하는 게 훨씬 더 값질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우리들에게 사랑은 무엇인가? 즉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것은 무엇인가? 스스로에게 다시 한번 질문을 던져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을 함께 살펴보면요. 베드로가 오늘 말씀에 어찌 보면 예수님과 더불어 이제 주인공으로 그려지죠. 이 베드로는 어떠한 모습을 보이고 나서 오늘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나오느냐? 바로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또 로마, 로마 병사들에게 잡혀가신 후 이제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 잔당들 잡아들이려고 하고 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손가락질하며 내가 저 사람 예수님과 함께, 예수와 함께 있는 것 여러 번 봤습니다 라고 그를 고발하고 고소할 때 베드로는 그 속에서 이야기하죠. 나는 그 사람 본 적도 없습니다. 나는 그 사람 알지도 못합니다 라고 세 번이나 베드로는 예수를 부인합니다. 자신이 잡혀서 온갖 고초를 당할 것이 두려워서 혹은 잡혀서 죽을 게 두려워서 예수님을 배신하고 말았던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과 베드로가 함께 예수의 공생애 시간 동안에 함께 있을 때에 베드로는 어떠한 고백을 합니까? 예수님, 제가 예수님께서 어디를 가든지 그 길이 죽음의 길이다 할지라도 제가 예수님 쫓아가겠습니다 라고 자신 있게 고백했던 사람이 베드로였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정작 자신에게 이러한 문제가 다가오기 시작하니까 이 어려움을 내가 어떻게 빠져나갈 수 있는가? 자신의 육신의 정욕이 먼저 올라오고 그 속에서 예수를 세 번이나 배신하는 스스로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자신하였고 내가 예수님의 사람입니다 라고 아무리 자신하며 평생을 걸쳐서 신앙생활 해왔다 할지라도 이와 같은 위기가 찾아오면, 이와 같이 무엇인가를 선택해야 하는 순간이 찾아왔을 때 예수를 나는 당연히 선택하리라 라고 장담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 천하의 베드로조차도 이와 같이 선택의 순간에 나의 삶이냐 예수이냐 선택해야 되는 그 기로에서 예수가 아닌 자신의 삶을 선택하는 연약한 모습을 보였음을 우리가 살펴볼 때 나 역시도, 저와 여러분 역시도 이러한 선택 속에서 당당하게 예수를 택하겠다 말씀, 말할 수, 대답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 모두는 분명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이걸 기억해야 우리의 믿음이 더욱 발전할 수 있고 더 우리의 영성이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나는 예수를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교회를 다니는 성도입니다. 라는 고백이 나의 믿음을 더욱 깊어지게 할 수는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이지만 수시로 넘어지고 수시로 실패하고 수시로 원망하는 연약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끊임없이 발견할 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십자가 앞에 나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 앞에 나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발견하면 발견할수록 예수의 능력을 의지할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거죠. 내 스스로를 자신할 수 없구나, 내가 모든 것 다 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지만 내가 이렇게 부족한 사람이구나. 철저하게 낮아졌을 때, 철저하게 실패했을 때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다라는 것입니다.
스스로에게 너무나 실망한 베드로, 더 이상 인생에 소망이 없고 절망 가운데 살아가고 있던 그 베드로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오늘 칠 절 시작하는 칠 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가 사랑하는 제자, 사랑하시는 제자가 베드로에게 주님이 저기 계십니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베드로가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벗었던 몸에다가 겉옷을 두르고 바다로 뛰어 내려간 거예요. 헤엄쳐서 예수 앞에 선 것입니다. 자신의 배를 다시 무트로 끌고 가서 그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러 간 게 아니라 저기에 주님이 계십니다 라는 소리를 듣자마자 베드로는 물속에 뛰어 들어가서 헤엄을 쳐서 예수님께 급하게 달려 나아갔던 것이죠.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배신했던 예수님, 내가 그렇게 후회하며 밤에 잠을 잘 때마다 내가 왜 그때 예수를 선택하지 못하고 예수를 모른다 하였나. 그 절망과 그 낙심과 그 실패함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영적 자존감이 바닥을 치고 있을 때 저기에 예수님이 계십니다라는 소리를 들었은, 듣게 된 거죠. 그때 베드로는 한숨도 지체하지 아니하고 예수님께 달려 나아갑니다. 삶이 어려움을 경험할 때, 우리의 인생에 문제가 찾아오고 나의 신앙이 흔들릴 때, 내가 정말 예수를 온전하게 붙들고 있는 사람인가? 그런 사람이라면 어떻게 이렇게 이기적으로 내가 살아갈 수 있을까? 나의 영이 점점 침체되고 침체되고 있을 때 바로 그 순간 예수님은 우리들을 찾아와 주십니다. 여기에서 베드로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저기 계십니다 라고 했을 때 주님을 못 본 채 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마치 베드로가 베드로에게 누군가가 이 사람은 예수와 함께 있었던 사람입니다 라고 고소할 때 내가 예수님을 모릅니다 라고 베드로가 대답하잖아요. 그때 끌려가시던 예수님과 베드로가 눈이 마주칩니다. 그때 베드로는 눈을 떨구죠. 얼굴을 떨구죠. 이와 마찬가지로 누군가에게 실수하고 누군가에게 잘못했을 때 우리는 의도적으로 또한 심리적으로 그 사람을 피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저기 주님이 계십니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내가 주님을 세 번이나 원망하셨, 내가 세 번이나 주님을 모른다 하였던 것 주님은 분명히 알고 계실 텐데 라고 생각하며 주님을 피하고 싶은 마음, 그 자리를 도망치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베드로는 그 속에서 예수 앞으로 달려 나아가는 선택을 하며 예수께 나아갑니다. 우리 지난 금요일 구도자의 예배, 저녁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어, 말씀을 듣고 또 그 속에서 많은 깨우침을 갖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불타는 떨기나무에서 나타나신 하나님을 만나는 모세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묵상했습니다. 모세의 인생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정말 이집트의 왕자로서 모든 것을 누리고 모든 것 하고 싶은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는 높은 지위를 가진 사람이었지만 순간적으로 자신의 정욕을 다스리지 못하여서 이집트인을, 애굽인을 돌로 쳐 죽이고 미디안 광야에 숨어 들어가 거기에서 아무런 소망 없이 살아가고 있었던 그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불에 타지 않는, 타서 없어지지 않는, 불이 꺼지지 않는 그 떨기나무 앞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는 거죠. 모세도 여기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무엇인가 그 신기한 상황 속에서, 무엇인가 정말 영적인 상황 속에서 그것을 궁금해하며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선택을 할 수도 있었을 거고요. 아니면 그냥 저렇게 신기한 일이 있나 라고 생각하며 넘어갈 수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모세도 마찬가지로 그 떨기나무 앞으로 다가가게 됩니다. 다가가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시고 절망 가운데 있었던, 소망이 없이 살아가고 있었던 모세에게 새로운 소명을 허락하여 주시죠. 하나님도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이와 같이 나타나십니다. 언제 나타나느냐? 내가 잘 나가고 있을 때, 내 마음대로 무엇인가 좀 할 수 있을 때, 내가 많은 걸 좀 누리고 있을 때, 그때 나타나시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에 위기가 찾아왔을 때, 내 힘으로 아무리 노력해도 발전이 나타나지 않고 내가 정말 내 자존감이 바닥을 치고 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그 속에서 우리는 결단해야 됩니다. 나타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것인가, 아니면 그냥 모른 채 할 것인가. 그 속에서 우리는 결단해야 되는 거죠. 누군가에게 우리가 이렇게 동일하게 묻는다면 어려움 중에 하나님이 나타나셨는데 당연히 하나님께 나아가야지 쉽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요. 정작 우리가 그 어두움 속에, 그 가장 삶의 깊은 곳에 내려가 있을 때 어떤 하나님의 영적인 것이 드러나는 그 상황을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을 수 있다라는 것. 우리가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어려우면요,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기도 어렵고요, 기도하기도 힘듭니다. 찬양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죠. 어려울 때 힘들 때 하나님 찾아야 되는 것 잘 알지만 좀처럼 내 발길이 교회로 옮겨지지 않고 기도의 자리에 옮겨지지 않고 예배 자리에 옮겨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점점 더 깊은 수렁에 빠져들게 되죠. 하지만 모세도 그래, 그래, 그렇게 하였고 오늘 말씀에 베드로도 그렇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셨을 때, 예수님이 나타나셨을 때 예수님께 달려 나아가 예수 앞에 엎드리는 거죠. 주님, 내가 이 문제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되겠습니다. 베드로가 급하게 바닷물에 뛰어들어가 그 속에서 헤엄쳐 예수 앞에 나아갑니다. 베드로를 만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물으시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십니다. 아마 이 질문이 베드로에게는 굉장히 아픈 질문이었을 겁니다. 차라리 신나게 혼내시거나 탓하시면서 네가 어떻게 나에게 그럴 수가 있느냐라고 말씀하셨다면 죄송합니다 예수님 하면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게 오히려 편할 수 있었을 거예요. 우리도 학창시절에 그렇지 않습니까? 차라리 선생님이 나를 한 대 뭐 체벌을 때려, 뭐 사랑의 매로 때리면은 그리고 끝나면은 편하겠는데 오히려 훈계하거나 그러시면은 더 어려운 마음 들기도 하잖아요. 이와 마찬가지로 차라리 잘못된 것, 네가 그렇게 참 잘못했다라는 것을 그냥 말씀하시면 하나님 예수님께 회개하고 제가 잘못했습니다라고 쉽게 이야기할 수도 있었을 텐데 예수님은 더 근본적인 것을 건들고 계시는 거예요. 베드로가 행동했던, 베드로가 하였던 그 겉의 모습을 다루시는 게 아니라 그 베드로의 깊숙한 중심을 다루길 원하셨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물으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세 번에 걸쳐 물어보시고 베드로가 네 주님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했을 때 예수님은 그 뒤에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내 어린 양떼를 먹여라. 내 양떼를 쳐라. 마지막으로 또 내 양떼를 먹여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정말 사랑한다면 사랑합니다 라고 입술로만 말할 것이 아니라 그 사랑한다라는 표현을 하며 삶을 살아가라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한다라는 표현하는 삶이 무엇이었냐? 바로 예수님의 양떼를 먹이고 그들을 인도하여서 빛 가운데 나오도록 하는 것, 영혼을 구원하는 것, 사망 가운데 있는 자들을 빛 가운데로, 생명 가운데로 옮기는 일을 하며 살아가는 것이 네가 나를 사랑하는 것에 대한 증거가 된다 라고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네가 나를 정말 사랑한다면, 너희가 나를 진정으로 믿는다면 그에 마땅한 삶을 살아라라는 것입니다. 그냥 예배에 참여하고 함께 말씀 묵상하고 교회 안에 성도들과 친교하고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내가 정말 예수를 사랑한다면, 내가 정말 예수를 구세주로 믿고 살아간다면 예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그것이야말로 예수님의 양떼를 먹이는 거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양떼를 치는 거라는 것입니다. 양떼를 먹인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배고픈 양을 먹이는 거잖아요. 배가 부른 양은 음식을 줘도 먹지 않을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 주변에 영적인 어려움을 경험하는 분들, 삶의 문제로 고통받는 분들, 어려움 때문에 또한 관계의 문제 때문에 세상에 나 혼자 있는 것처럼 외로움을 경험하는 갈급한, 갈급한 마음이 있는 자들에게 나아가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 내 양떼를 치라라는 것은, 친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옳은 길로 이끄는 일을 말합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 열심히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목적의식 없이 무엇을 두고 생각하며 살아가야 하는지 모른 채 앞만 보고 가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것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삶의 진정한 목적이 무엇인가, 목표가 무엇인가, 우리는 왜 이 땅 가운데 태어났으며 이곳에서 살아가고 있는가, 더 큰 그림의 목표를 제시해 주는 것이 결국 그들을 이끄는 길, 옳은 길로 그들을, 그들을 옳은 길로 쳐 나아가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인도하시는, 인도하는 방법, 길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 소명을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오늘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냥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교회 생활하고 신앙생활하고 이제 죽어, 죽으면 하나님, 예수님 만나면 된다라는 생각으로 나의 삶을 먼저 끝내버리기 전에 나에게 남아있는 이 순간, 이 시간 동안 나에게 몇 년이 남아있는지는 알지 못하겠지만 내가 마지막 예수를 만나는 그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서 예수님이 사랑, 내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걸 이제 표현하며 내가 삶을 살아가 봐야 되겠다. 이제까지는 내가 원하는 것, 젊었을 때는 내가 필요한 것, 내 가족들을 지키기 위해서, 먹여 살리기 위해서, 또 성공하기 위해서, 내 꿈을 위해서 열심으로 살아왔다라고 한다면 이제 남아있는 내 인생, 인생 동안 주님을 위해 내가 살아가야 되겠다. 그러한 결단을, 그러한 삶의 목적과 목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십팔 절에서 이야기하죠. 베드로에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를 띠고 살아왔다라는 거예요. 이제까지 너는 네가 원하는 대로, 네가 생각하는 대로 삶을 살아왔지만 앞으로는 그것이 아니라 결국 내가 이끄는 대로 너는 살아가게 될 것이다. 나의 뜻을 위하여 너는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베드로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를 사랑한다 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 이제까지의 베드로와 앞으로의 베드로가 달라진 베드로가 되어진다라는 사실이에요. 사도 바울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가 예수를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만 믿고 있을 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그렇게 핍박하고 죽이려 하였고 예수를 그렇게 미워하였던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그러던 와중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메섹을 향해 걸어가는 길 속에서 만난 후 그의 삶은 완전히 바뀌게 되죠. 예수를 진정으로 만나, 만나게 되면 삶이 변화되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분명하게 알게 되면 우리가 바라보는 세상을 바라보는 눈과 영의 것을 바라보는 눈이 분명하게 구별되어지고 변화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냥 교회 나와서 입교하고 교회 생활하고 그리스도인 신앙인이 되고 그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나게 된다면 우리의 삶은 분명히 변화되어지는데 그 변화는 어디에서 나타나느냐? 나의 삶에서, 나의 일상에서 나타나져야 하는 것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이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도전에 되는 말씀, 또한 새롭게 허락하여 주시는 소명의 말씀으로 받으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은 주님께 붙들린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은 그렇게 하기 위해서 모든 물과 피를 저와 여러분 위해 십자가에 지시고 모든 것 흘리셨습니다. 그 예수님께 우리가 그 은혜를 갚기 위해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나아가야 하지 않겠냐라는 것입니다. 이제까지는 내가 원하는 것 하며 살아왔지만 앞으로는 내가 주님 위해 좀 살아가 보겠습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내가 힘써 나아가 보겠습니다. 이러한 결단함이 우리 가운데 있으면, 이러한 결단하는 자들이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둘 생기기 시작하다 보면요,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더 많은 일들을 감당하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또 옆에 비어있는 자리들이 더 가득가득 채워져서 정말 하나님께 기쁨으로 영광 돌리는 생명 살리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 영혼 구원하는 것, 생명 살리는 것, 굶주려가고 갈급한 가운데 어려움 속에 있는 자들을 구제하고 돕고 그들에게 사랑을 나누어 주는 것, 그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우리에게 물으시는 예수님의 질문에 네, 주님, 저희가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그래서 나는 앞으로 이렇게 살아가겠습니다. 라는 결단함을 가지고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처럼 우리의 일상을 변화시켜 나아가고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삶, 선함을 선포하는 삶, 복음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능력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도전을 허락하여 주시고 나의 인생의 진정한 목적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묵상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제까지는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살아왔지만 앞으로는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주 앞에 나아가지만 하나님, 우리 연약하여서 지금 마음 먹은 것 언제든지 변화될 수도 있, 변화, 변, 변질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동행하여 주시고 오늘 묵상한 말씀, 또 우리 마음속에 오늘 뜨겁게 자리한 이 말씀 변치 않도록 성령께서 늘 우리 가운데 힘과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가 주님 사랑합니다. 나 예수의 제자입니다. 나 그리스도인입니다. 말로만 표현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표현하며 삶으로 살아내는 진정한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이 자리에 모인 각 사람 가운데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의 나의 삶은 주님께 붙잡힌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어서 주님 영광 돌리는데 힘과 노력을 기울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함께 힘을 합하여 나아갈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할 수 있는 환경을 열어주시고 여건을 열어주시고 또한 그러한 마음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동역자들을 우리에게 붙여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온타리오 연합감리교회에 모인 온 성도가 그러한 동역자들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한두 명의 사람들만 열심으로 사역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손을 보태고 나의 힘을 보태어서 온 성도가 합심하여 교회를 섬기게 하시고 하나님을 섬기게 하시며 사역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 교회는 서로 끈끈하게 연결되어져 있는 교회, 그냥 주일에 나와 인사하고 세상 이야기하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 이야기하고 어려움 당하는 성도에 대해서 나누고 그들을 어떻게 도와줄까 의논하는 그러한 사랑의 공동체, 생명의 공동체, 살아 움직이는 공동체가 우리 온타리오 연합감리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